안녕하세요. 청솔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정동 옥빛마을 14단지 매매 물건입니다. 최근 엘리베이터 교체와 내외부 도색으로 산뜻하게 새 단장한 단지입니다. 1402동 8층 방 2, 거실 화장실 하나, 전용 50제곱미터의 내부 올 수리된 집으로 매매가 3억 3천만원입니다. 근년 내부 인테리어를 거쳐 리모델링하여 주방을 확장하고 화장실을 심플하게 정돈하였습니다. 작은 방을 거실로 꾸몄으며 현관 신발장, 베란다도 깔끔하게 정리하였습니다. 특히 거실에서 바라보는 멋진 정원 view가 돋보입니다. 옥빛마을 14단지의 교통 및 생활환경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지 앞에 지도초, 지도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으며 주위 유명 학원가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뒤 100m 안에 시립화정, 백양 어린이집이 있고 단지 내 민간 어린이집 등 주위 보육시설이 다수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지하철 화정역, 한정류장 거리에 있는 타고 10분 내 서울역 도착 가능한 GTX-A 대곡역, 단지 앞 광역버스 등을 통해 서울 주요 거점과 공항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차 이용 시 자유로, 올림픽대로, 순환도로 등 주요 고속화 도로에 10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마트, 세이브존 등 종합 쇼핑몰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주위에 전문병 의원, 약국, 맛집, 카페, 영화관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구 내에 있는 명지병원을 비롯하여 일산병원, 국립암센터 등 종합병원이 차로 20분 내 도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구 내에 있는 다목적 문화공간인 어울림누리도 수시로 셔틀버스를 운행하여 이용하기 쉽습니다. 주위에 지도공원, 중앙공원, 어린이공원 등 공원이 많아 거주 환경이 뛰어납니다. 더불어 2031년 새절역을 거쳐 서울대까지 이어지는 고양선이 단지 앞으로 개통 예정이고 대곡지구 그린벨트 해제, 대곡역세권 개발 등 주변 개발 호재도 많은 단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나 문의 주시면 열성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